안녕하세요. 제이케이 엉클입니다. 목요일 영상에 금요일은 꼭 상승을 해야 하는 자리라고 설명을 드렸었습니다. 사만 원 돌파를 일부러 안하며 계속 지지부진한 주가 차트 흐름을 보였다가 드디어 종가 지수 이평 기준 노란색 이십일선을 돌파하며 마감했습니다. HLB 일봉의 모습은 최근 오일선, 이십일선 이탈 후 이 연두색 오일선 저항을 맞고 계속해서 하락 추세가 이어지며 삼만 육천이백 원까지 하락의 모습을 보였었습니다. 저는 이 하락을 멈추기 위해서는, 그리고 추세를 돌리기 위해서는 단기 추세의 핵심, 이 오일선을 돌파하고 지지, 안착의 모습을 보여야 된다고 했었습니다. 그리고 생명선, 세력선, 즉 이 이십일선을 돌파하고 지지, 이십일선 안착, 이 모습을 몇 달째 강조했었죠. HLB 주가 차트는 맞지 않다고 하는 분들이 많는데, 많은데 오일선 이십일선을 돌파 못하자 이같이 오일선, 이십일선 저항을 맞고 몇 달째 하락하는 이 모습, 몇 달째 정말 고통스러운 그런 나날이었죠. 그리고 이때 이십사 년 저는 의도적 하락 이후 의도적 상승 패턴, 그리고 하방 경직 뭐 이런 것에 대해서 미리 설명을 드렸었는데 이 모습과 비슷한 상황이 충분히 진행될 수 있다고 했었습니다. 아 그리고 하방 경직, 이때처럼 하방 경직이 되려고 노력했고 그 시점이 이 갭 양봉, 이 갭 양봉으로 하락을 멈추고 그리고 오일선을 돌파하며 단기 추세가 바뀌는 모습을 보였었습니다. 그리고 이십일선 돌파를 계속 강조드렸는데 드디어 이십일선을 돌파하며 마감되었습니다. 자, 이제부터 이 이십일선 지지는 필수입니다. 이 이십일선 안착의 모습을 보여야 HLB가 이제 다시 한번 이전 하한가로 만들어진 이 갭 부근 육만 육천사백 원 이 부분까지 빠르게 상승할 수 있을 것입니다. 우선 그 모습을 만들기 전에 여기 이 이십일선 윗꼬리, 이십일선 돌파하면서 생긴 이 윗꼬리를 장악하는 이 모습을 보여야 하겠습니다. 구월 일일 영망청 캔들, 이런 윗꼬리, 이때도 제가 분명 이 부분을 지지하고 빠르게 윗꼬리를 장악하는 양봉, 그리고 메꾸는 이 윗꼬리를 장악하는 이 모습이 나와야 된다고 했었습니다. 정확하게 이 부분과 닿지 않고 지지 후 장악하는 이 모습이 나오게 되었습니다. 다음 또 마찬가지입니다. 이 주가 차트라는 것은 지지를 해야 하는데 기준봉을 세우고 그 기준봉 지지가 중요합니다. 현재 새로 생긴 이 역망치형 캔들, 매물 소화, 그리고 물량 확보, 이런 형태의 역망치형 캔들 저점 부근을 지지하고 이제 다시 한번 이 윗꼬리를 장악하는 상승의 모습이 빠르게 나와야 된다는 점. 아, 그래야지 이 윗꼬리도 장악하고 그리고 사만 오천 원, 그리고 주가보다 위에 있는 이 이평선 육십일선을 터치 돌파하는 모습을 보이게 될 것입니다. 그리고 계속해서 오일선, 이십일선 지지 후 의미 있는 가격 오만 원 아래로 내려올 이 백이십일선을 돌파하고 지지 안착의 모습을 보여야 계속 추가적인 상승으로 여기 육만 원, 이백사십일선, 사백팔십일선, 그리고 하한가로 만들어진 이 갭 부분을 메꾸는 급등, 상승이 나온다는 점 잊지 마십시오. 제가 계속 알려드렸었죠. 하한가로 만들어진 이 갭 부근 육만 육천사백 원까지는 충분히 시간은 걸리겠지만 기술적 반등으로 어떻게 해서든 이 부분을 메꾸는 상승이 나올 수 있다는 것 꼭 기억하고 계십시오. 그 모습을 만들기 위해서는 오일선, 이십일선 돌파 후 지지, 안착이 중요하다는 것 잊지 마십시오. 항상 의도적 하락 이후 의도적 상승이 나오며 그리고 이전 하락분을 만회하는 이 모습이 예전부터 나왔기 때문에 지금도 충분히 가능하다고 알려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이 가격, 이 저항 라인까지 상승을 시켜주는 것은 역시나 세력 및 외국인이기 때문에 계속해서 그들의 매매 포지션, 그들의 의도를 잘 파악해야 합니다. 그들의 의도 파악은 제 채널을 구독하셔서 매일 일반 영상만 꾸준히 보셔도 됩니다. 하지만 더 자세히 저만의 매매 기준선, 그리고 매일매일 HLB주가 차트 흐름을 미리 알고 싶다면 주식시장 개장 전에 이 열혈 영상을 꼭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이것만 보시게 되면 정말 HLB주가 차트 흐름이 너무나도 명확히 보이게 될 것입니다. 참고로 금요일 주가 상승, 그리고 상승폭, 저항, 윗꼬리 제가 열혈 영상에 알려드린 대로 움직였습니다. 제 말이 사실인지 거짓인지는 이 영상을 보고 판단을 꼭 하시고, 참고로 장기 매수 타점을 잘 얘기해 주지 않는데 팔월에 장기 매수 타점을 알려드렸고 현 기준 장기 매수 타점은 아주 정확했다는 것 꼭 알고 계십시오. 그리고 에이치엘비는 이 하한가로 만들어진 갭 부근을 메꾼 뒤가 이제 그 뒤에 움직임이 HLB 진짜 방향성이 될 것입니다. 현 기준 하락폭보다는 상승폭이 훨씬 더 큰 상황이며 하한가로 만들어진 이 갭 부분을 메꾼 뒤에 예전 박스권이었던 칠만 삼천 원, 구만 삼천 원 기억하고 계시죠? 이 박스권 안으로 진입해야 합니다. 즉 칠만 삼천 원 이 부분으로 진입하고 구만 삼천 원 박스권 상단부 계속 돌파하지 못하는 이 모습을 보였는데 구만 삼천 원을 돌파 후 지지, 안착의 모습을 보여줘야 하는, 그리고 박스권 돌파 후 다시 한번 재료, 이 재료를 통해서 기대감으로 뭐 십만 원, 그리고 역사 신고가를 경신하는지 이 모습을 계속 기대하며 지켜봐야 되겠습니다. 이 내용은 추후 계속 알려드릴 테니 구독하셔서 제 영상 참고하십시오. 현기준 추세선 꼭 기억하고 계시고 이 추세선 깨지 않고 계속 우상향의 모습을 보여야 하며 다음 주 월요일 HLB 주가는 살짝 갭이 뜨면서 시작하는 것이 좋습니다. 종가 기준 오일선, 이십일선, 그리고 사만 원 계속 지지하는지 계속 체크하시고 주봉 모습에서는 이 양봉 도점 캔들의 위력 꼭 알고 계셔야 합니다. 몇 주 전 하락 추세 이후 이 갭 양봉 도점 캔들 이 모습이 나왔었습니다. 이 당시에도 이 부분 아래꼬리 저점을 지지한 이후 빠르게 반등이 나와야 했지만 갭으로 이 지지선을 이탈하며 추가 하락. 다행히 바로 도점 캔들이 나오며 이 부분 지지 후 추가적인 상승 이 모습을 알려드렸는데 이 모습이 바로 나왔습니다. 그리고 이 주 전에 생긴 이 음봉을 장악하는 양봉까지 나오는 이 모습이 나왔죠. 아쉽게 오 주선은 돌파 못했지만 주봉상 모습도 하락 이후에 하락 브레이크가 걸리고 추세를 돌리는 이 모습이 충분히 계속해서 나올 수 있습니다. 다음 주에도 추가적인 양봉으로 십 주선, 이십 주선 터치 이 모습을 기대해 보겠습니다. 월봉상 모습 말씀드렸던 대로 빠르게 여기 백이십 월선 회복하고 있죠. 구월 종가 백이십 월선 회복이 중요 포인트며 최소 팔월봉 음봉의 절반, 즉 삼월선 돌파, 그리고 여기 오월선을 돌파하며 마감하는지, 전월 음봉을 장악하는 양봉이 나오는지 이 흐름 정말 중요하니 구월 이 종가 꼭 보십시오. 그리고 계속 변함없이 강조하고 있는 것이 월봉상 모습에서 이전에 이런 상승폭, 이런 상승폭, 그리고 그 이상의 상승폭이 남았다는 사실 여러분들은 잘 알고 계실 것입니다.
구독, 좋아요, 멤버십 가입 성원 꼭 부탁드리겠고, 현재 목 상태가 좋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매일같이 영상 올려드리고 있습니다. 만약 쿠팡에서 필요 물품을 구매하신다고 하시면 구매 전에 이 현 영상에 태그된 제품을 클릭 후 여러분들의 필요 물품을 구매하신다면 저에게 아주 작은 수수료가 지급되니 영상 제작에 도움을 줄 테니 저에게 힘을 주십시오.